자, 아담한 사이즈로 만들어줄게요. 설거지를 할 수 없기 때문에 <laughs> 그릇을 재활용해야 됩니다.
내가 할래.
저쪽에 지방방송이 있는데
음.
됐다.
애를 데리고 다니면 어쩔 수 없죠.
얼른 빨리 해.
초밥 만드는데 아주 잘 어울리는 재즈 음악. 아주 흥이 나죠?
어, 네, 끈적끈적하고 좋습니다.
<laughs> 저 아저씨도 마이크 욕심이 있네.
응.
다섯 개 썼어.
자, 초밥 만드는 배경.
죽여주죠?
저기 외로운 두 남자가 낚시를 하고 있어.
지금 두 남자 외롭지 않아. 얼마나 지금 <laughs> 신났는데 무슨 소리야.
여섯, 여섯,
딸내미 하나는 저러고 있고.
여섯.
와사비를 올려줍니다.
난 그냥 누를게. 나는 했어.
복불복이에요. 너무 많이 들어가 있으면 그냥 한번 울면 됩니다.
응. 금방 끝나요.
나 이것 봐라.
<laughs>
나 이거 꼈어. 아니야, 얘 왜 못 들어다녀?
와사비. 어, 이거 조그만 거 하나는 서인이를 줘야 되니까
꼬마 들었다.
음.
와사비를 바르지 않겠어요.
어, 하나만 더 초밥?
안 먹는다니까. 일단, 아, 그럼 요거, 요거 세 개만 더 줄까?
어. 음.
혹시 모르니까.
음.
노란색이 정답이야.
자, 됐고요. 이제 옷을 입혀줄게요.
추우니까요.
짜잔.
시스루 룩이에요.
연분홍색. 연분홍색.
란제리 같아요.
이거 마지막이야?
성인 방송. <laughs> 급 성인 방송.
갑자기 십구 금인가요?
<laughs>
십구 금 좋아합니다.
어, 어.
저희는 이제 삼십구를 다 <laughs> 삼십구를 향해 가고 있기 때문에
<laughs> 슬픈 얘기하고 있네.
<laughs> 잠깐 울고 올게요.
어, <laughs> 금방 끝나요.
와사, <laughs> 와사비가 매워서 그런 것은 아닙니다.
너 다시 해야 돼?
어.
아까 회에 가시도 있을 수 있대. 그것도 복불복이야. <laughs> 어, 나름 빛깔이 괜찮아.
죽여줍니다. 자, 써니 거는 덮으면 어떤 건지 모르기 때문에.
<laughs>
<laughs> 짜잔.
설, 아, 그러네. 서이거 빼놓고 하나.
응? 아니, 있어.
어, 괜찮아. 오케이.
맛있겠쭈?
여러분도 소주 좋아하세요? <laughs> 바다 보면서 소주 맞는 거 좋아하세요? 전 좋아한답니다. <laughs>
뭐 선녀님 막 이런 거. 유튜브에서 막 보는 거 있잖아. 이렇게 영상 보는 거 유튜브라고. 돈 버는 거 파지? 돈 버는 거. 아니 전쟁이 어디 용화산 전쟁이고 뭐 북한 뭐 뭐 하는 거. 그래서 유튜브에 들어가서 한번 저기 뭐야 무슨 저기 전쟁이 어린애가 있어. 그래서 한번 갔어. 거기 갔는데 뭐 응. 수원 수원 수원산가 뭐 뭔 산가 그런데 강남에 있는 거야. 그래서 보러 갔어. 오만 원짜리 십만 원이래. 십만 원. 그래서 갔는데 잘 못 보더라. 근데 저기 뭐야 그 애가 개그맨 누가 나와서 아 개그맨? 응, 뭔지 알겠다. 개그맨 누구 둘을 이러면서 둘 다 장가 간 거야. 근데 여자애가 둘 중에서 자기가 선택을 하려고 그러는데 이 주인공이 누가 내 짝이겠냐 그러니까는 처음에 돈 내고 자기가 가서 아니래. 얘는 혼자 아닌데 무슨 소리냐 너 나한테 장난치냐고. 결혼할 사람이구만. 너무 잘 나갔잖아.
맛있게 익었어요? 그래.
네, 어, 그, 그런 말 해야 되는 거야. 보셨쥬?
맛있겠죠?
야,
맛있게 익었어요?
고기 많아?
이러가면서 그래야지. 그것만 보여주면.
그걸 해야 돼, 원래.
응. 끝까지 해.
올케를 위하여!
기다려봐.
막 이래.
응.
축배를 위하여.
어.
오, 박서윤, 그런 말 어디서 배웠어?
아빠가 노래 부르니까.
집에서 맨날.
그래?
축배를 들.
<laughs>
아까 그 축배가 이 축배야. 어, 축하한다.
축하해.
아.
손이 안 나.
아.
소리 봐라. 유튜브 가족들은 이런 걸 좋아해. 막 지글지글한 거. 내 가족 촉성. 어. 오늘 많이 친근감이 생겼쥬? <laughs> 어, 잘 나온다, 언니. 고개 들지 마. 아이, 들지 말라고. <laughs> 지금 엄청 잘 나오는데 왜 고개를 들어.
아니야.
낚시네.
미안하다.
<laughs> 이거 내가 할게. 나 배웠어.
이게, 이게 뒤집개가 아니잖아.
뭘 배워?
이거.
그 배울 게 뭐가 있어? 어떻게 할 건데?
어, 해봐. 해봐. 어, 어떻게 알았지?
<laughs> 배울 게 뭐가 있어?
<laughs> 헐! 어떻게 알았지?
그걸 어떻게 알아? 그냥 대충 이렇게 하는 거지. 아, 이게 배울 게 뭐가 있어?
아니, 근데 티비에서 그랬는데 분명히 다들 두, 두 번 하지만 세 번 해야 돼요. 이렇게 얘기했는데?
아, 그래? 티비에 나왔어?
어! 난 이거 한 번도 안 해봤으니까, 아, 다들 두 번 하나 보다. 다음에 내가 세 번 하는 거 알려줘야지 이랬거든.